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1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CBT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육아휴직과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이요. 이 두 건 다 기존의 변경 내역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24년 10월 작년 말에 또 추가 개정이 한번 더 됐어요. 먼저 휴직이요. 육아휴직은 기존에 2회까지 나누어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 2회 아니고요. 3회에 한정해서 나누어 사용할 수 있게 변경이 됐습니다. 근로시간 단축도 마찬가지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1회에 3개월 이상이 되도록 나누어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3개월이 폐지되고요. 1개월로 바뀌었습니다. 교재 버전에 따라서 이 변경 내역이 반영되지 않은 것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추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아휴직 적용 제외에 관한 개정 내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아휴직 받을 수 없는 사람에 대한 개정 내역이 있어요. 계속 근로기간 6개월 미만은 못 받는다. 이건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변경된 내역은요. 같은 영유아에 대해서 배우자가 이미 신청하고 있다면 못 받는다라는 항목이 있었는데 이 법률 항목이 삭제됐어요. 그러니까 뒤집어 이야기하면 같은 영유아에 대해서 신청할 수 있다로 변경이 된 겁니다. 육아휴직이요. 아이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휴직 신청하는 거, 이게 바로 육아휴직이죠. 이 육아휴직 기간은 1년 이내로 해야 되는 거고요. 최초에는 나누어 사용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에 한번 2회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다가 작년에 또 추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제는 3회에 한정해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이 경우에도 임신 중 여성 근로자가 모성보호를 위해서 육아휴직을 사용한 횟수는 육아휴직을 나누어 사용한 횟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정규직 근로자라면 육아휴직 기간은 근속기간에 포함됩니다. 그래야 퇴직금이 늘겠죠. 하지만 기간제 근로자, 파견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사용기간에 산입되지 않습니다. 이래야 나중에 육아휴직 후에도 추가로 일을 할 수 있겠죠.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이유로 해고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육아휴직을 마친 이후에 휴직 전과 같은 업무 혹은 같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에 복귀시켜야만 합니다. 이거 강제조항이에요. 노력하겠다, 이거 오답입니다. 노력하겠다는 오답이에요. 하지만 사업을 계속할 수 없는 때는 그렇게 하지 못하죠. 육아휴직 기간에 해고 못하지만 사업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사업주는 육아휴직을 신청한 근로자에게 해당 자녀의 출생 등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제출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는 당연하죠. 근로자는 휴직 종료 예정일 연기하려는 경우에 한 번만 연기할 수 있고요. 육아휴직을 신청한 근로자는 휴직 개시 예정일 7일 전까지 사유를 밝혀서 그 신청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이요. 짧게 일하는 거예요. 기존의 육아휴직과 근로시간 단축은 조건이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근로시간 단축의 조건이 더 완화됐어요. 기존에 8세 이하 혹은 2학년 이하에서 이제 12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6학년 이하면 바로 근로시간 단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사업주가 근로시간 단축 허용하는 경우에 단축 후 근로시간은 주당 15시간은 넘어야 되고요. 35시간을 넘어서는 안 됩니다. 이 35 여기에 집중하셔야 돼요. 30시간 넘으면 안 된다. 이게 오답입니다. 사업주는 근로단축을 진행 중인 근로자에게 근로시간 연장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이거 맘대로 시키면 이 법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하지만 반대로 근로자가 명시적으로 청구할 때는, 명시적 청구가 꼭 중요해요. 명시적으로 청구할 때는 12시간 이내에서 연장 근로를 시킬 수 있습니다. 15시간은 오답입니다. 12시간 이내에서 연장 근로를 시킬 수 있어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한 근로자가 나중에 평균 임금을 산정할 때, 예를 들어서 퇴직을 해야 된다. 그래서 평균 임금을 산정할 때는 이 근로 단축 기간을 산정 기간에서 제외합니다. 이거 제외하지 않으면요, 평균 임금이 뚝 떨어지고요, 퇴직금이 뚝 떨어지죠. 억울하죠. 예, 그러니까 근로 단축 기간은 평균 임금 산정 기간에서 제외가 되는 겁니다. 육아휴직과 육아기 근로단축 사용할 때 이걸 나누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근로시간 단축권은요, 나누어서 사용할 때 1회에 1개월 이상이 되도록 나누어서 사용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15일씩 끊고 이럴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1회의 기간은 1개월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기존에 3개월이었어요. 이것도 변경된 내용입니다.
가족 돌봄 등을 위한 지원이요. 두 가지가 있어요. 가족 돌봄 휴직이 있고요. 가족 돌봄 휴가가 있습니다. 기간은 근속기간에는 포함하고요. 평균 산정, 임금 산정에는 제외합니다. 이래야 퇴직금에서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근속기간에는 포함해야 기간이 늘고요. 임금 산정기간에는 제외해야 베이스가 줄지 않습니다. 사업주는 대체 인력 채용이 불가능하다. 이런 경우에는 가족돌봄 휴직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가족돌봄 휴가 기간은요. 연장 최장 10일이고요. 1단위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고요. 가족돌봄 휴직은요, 연장 최장 90일이고요. 역시 나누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육아휴직이라는 거는요, 바로 남녀고용평등법에서 들어가 있죠. 여태까지 많이 계속 다뤘죠. 하지만 육아휴직 급여는요, 휴직 고용평등법에서 에 관련된 게 아니고요. 고용보험법에서 규정되어 있습니다. 육아휴직 급여는요, 고용보험에서 주는 거예요. 이거 헷갈리겠지만 명확하게 구별을 해 두셔야 합니다.
출산하고 받는 출산휴가요. 이 출산휴가에서 기억해야 될 것 첫 번째는 휴가 기간이 기존의 10일에서 20일로 변경됐다라는 점이요. 두 번째는 청구할 수 있는 기간이 기존의 90일에서 120일로 변경됐다라는 점입니다. 20일, 120일입니다. 이거요, 기본적으로 유급입니다. 그리고 그 유급의 기준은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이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휴가잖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받는 돈이란 말이에요. 회사 다니다가 휴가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받는 거의 기초는 다 통상임금을 기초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출산휴가 급여 돈 내는 거예요. 이거요, 비용 회사에서 주는 거 아닙니다. 국가 재정이나 사회보장기본법에 따라서 사회보험에서 분담합니다. 대신 사업주는 관계 서류 받고 작성하고 확인하고 이럴 때 적극 협력해야 되는 거고요. 지급 요건, 기간, 절차 등에 관한 내용들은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배우자 출산휴가는 1회에 한정해서 나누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난임치료휴가라는 게 생겼어요. 난임치료휴가는요, 연간 기존의 3일에서 6일, 연간 6일 이내에 휴가를 주어야 됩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이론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2200여 개의 필요한 모든 문제를 주제별로 모았습니다. 이론서와 문제집을 한 권으로 완성한 문제 기반 학습지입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